저는 경제학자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논쟁이 두 가지인데, 아야, 어차피 줄을, 줄을 건 너무 당연해. 왜? 이천이십 년부터 인구는 당연히 줄어요. 이미 시작했어요. 못 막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빨리 적응이나 해야지 라고 말하는 분과, 아니야, 그래도 늘, 늘리는 데에 대한 노력을 해야 돼 라고 말하는 분이 어, 많은데, 저는 삼 대 칠이에요. 적응이 칠입니다. 삼도 적다고 생각해요. 많다고 생각해요. 어, 늘리자는 쪽에. 근데 저는 이 삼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아시고 얘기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만든 이유는 내가 원래는 인구 문제 해결도 안 되는데 이걸 왜 하는 거야. 저는 경제학자는 원래 효율적인 거 좋아하고 안 되는 일에 함부로 뛰어들지 않습니다. 스마트한데 하는 이유는 이, 이걸 하신 그 김종훈 회장이 저한테 말하기를, 자, 기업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해보자. 그래서 저희는 어, 슬로건이 인구 문제 해결에 기업이 앞장섭니다. 왜냐하면 기업 내에서 뭔가를 바꿔주면 뭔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제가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한국이 왜 인구위기 국가인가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보고, 그런 다음에 전 세계를 한번 들여다보시면 한국만의 특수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자, 한국은 진짜 어떤 현실에 지금 마주하고 있나, 인구 문제가 관한해서 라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숙제인 대안 무엇인가. 이분이 이제 조안 윌리엄스라고 유명한 페미니스트인데 온화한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우리나라 출산율 얘기를 듣고, 야, 대한민국 망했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서, 사실은 이미 오 년 전에 그 리카르트라고 그 저 아이엠에프 총재하고 지금 이십이 총재하는 이 양반이 한국 딱 출전 보더니 이 사회는 이상한 사회다. 응? Collective Suicide Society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집단적 자살 사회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이, 지금 우리나라의 이 떨어지는 출산율은 어느 정도냐면 전 세계가 약간 외신들이 약간 조롱거리로 봐요. 무슨 저런 나라가 다 있어. 어떻게 저렇게까지 가나? 그런 정도로 지금 가고 있고요. 뉴욕타임즈가 했던 얘기처럼 거기 이제 뭐, 뭐 흑사병 때보다 더 심각하다. 근데 계산하는 방법이 좀 약간 좀 산술적이긴 하지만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경제학자니까 뭘 주목하냐면, 자, 이천사십 년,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남았잖아요. 총 인구가 얼마 감소하느냐? 어, 구 점 팔 퍼센트 감소해요. 그런데 일하는 인구는 이십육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이건 굉장히 큰 일이에요. 생산과 소비가 다 무너지고 이 축소하는 사회에 있으면 줄어가는 사회에 있어서는 사회적 갈등이 증폭될 수밖에 없어요. 교육 시스템도 붕괴되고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이미, 이미 많이 진행이 됐어요. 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인구 피라미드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생겨서 피라미드인데 이천오십 년만 가면 피라미드가 아니라 파라오의 관입니다. 그죠? 일하는 사람이 줄어드는 거죠. 어, 그럼으로 인하여 어, 뭐 고령화 지수, 뭐 노령화 지수 같은 건 제일 심각한데, 어, 이 인구 변화가 사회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저는 합니다. 네. 지금까지 그럼 왜 못 느꼈, 왜 그랬느냐? 별로 느낄 수가 없는 게 소위 말하는 생산 연령 인구 비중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칠십 퍼센트, 지금도 칠십 퍼센트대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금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아직도 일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저 같은 베이비부머가 은퇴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불과 한 오십 년 지나면 너무 빨리 떨어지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전체 국토의 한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데에서 인구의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청년 인구의 오십오 퍼센트, 일자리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백 대 기업 본사의 팔십육 퍼센트가 여기 있어요. 근데 다른 나라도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집중된 나라는 전 세계 어디도 없습니다. 그러면 한국이 뭐가 좀 특이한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는 세계 인구는 아직도 늘고 있어요. 아까 그런 디베이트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직도 인구는 늘고 있어요. 세계 인구는. 근데 그러니까 우리만 가, 다 같이 줄면 괜찮은데 그래도 또 근데 이거는 지금 어디는 줄고 어디는 늘면은 이, 이 사, 결국 사람이 가, 하는 일에 있어서 밀릴 수밖에 없는 일이고. 근데 우리나라가 또 다른 나라랑 다른 거는요. 여성 경제활동률이 매우 낮아요. 우리보다 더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이 적은 나라는 터키, 멕시코, 이탈리아뿐입니다. 그리고 남녀 간의 격차도 너무, 너무 많아요. 남성 경제활동률이 이 위에 있다면 여전히 이게 격차가 제일 심해서 오이시디에서 뭐 거의 그 탑인 나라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여기서 주목할 거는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여전히 수준은 떨어진다. 이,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성과 여성의 임금 격차, 남녀 임금, 성별 임금 격차가 여기 보신 것처럼 과도해요. 예. 오이시디 중에서 최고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또, 어, 소위 말하는 그 경단이라 그래가지고 M, 경력 단절이 일어나는 이, 이 부분이 오이시디 국가거든. 없잖아요. 한국만 있어요, 아직까지도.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이십 대 대비 삼십 대 경활률이 오 퍼센트 이상, 어, 차이가 나는 국가는, 어, 네덜란드, 일본, 한국뿐이에요. 일본은 구 퍼센트, 한국 십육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너무 특이해요. 과도하게. Global Gender Gap Index라 그래가지고 World Economic Forum에서 매년 발표하는 건데 백사십육 개국 하는데 그중에 구십구 개국이에요. 우리 밑에 누굴 깔았냐? 그리스 하나 깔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코노미스트지가 그 십 년 전부터 유리천장 지수라고 만들고 있는데 십 년째 최하예요. 그냥 바닥이에요. 그냥 계속. 또 우리나라 특이한 게 그 합계 출산율과 그리고 그 남성의 그 가-, 가사 돌봄하는 거. 우리 여기 있어요. 이게 굉장히 상관관계가 명확합니다. 그 여성이 이제 가사 활동하는 거, 그런 거가 그걸 시장화한 정도가 우리나라가, 어, 일본 하나 제끼고 요, 바로 요, 여기 있습니다. 지금요. 이것도 과해요. 예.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룩셈부르크 있고 우리나라인데 이게 뭐냐면 애들을 거기 이제 그 유아원이나 뭐, 뭐 어린이집 이런 맡기는 거잖아요. 요 파란색이 뭐냐면 영, 이 세 이하입니다. 이 세 안 된 애들 맡기는 거예요. 외국에서는 이, 이 세가 안 된 애들을 이런 나라들은 거의 안 맡겨요. 네? 그런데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삼 세, 요, 요 주황이 삼 세, 그리고 사 세인데 그냥 여기가 있어요. 저희는요. 처음부터. 우리나라 제도와 같이 간 문제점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리고 또 이것도 굉장히 특이해요. 이거는 뭐냐면 비혼 출산율, 결혼 안 하고 그냥 애 낳는 건데 올라가죠, 다. 그쵸? 빨리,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랬다가 이 막대, 막대는 이천이십 년이에요. 그럼 칠레니, 뭐 아이슬란드, 멕시코 이런 나라들, 여기 노르웨이 뭐 다 여기 와 있어요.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비혼 출산율이. 한국은 여기 붙어 있습니다. 바닥에. 굉장히 오랫동안 다른 나라 다 바뀌었는데 안 바뀌었어요. 이것도 특이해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두, 애 둘인데 혼자 버는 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독신 가구랑 세금 내는 게 있는데 그 조세 격차가, 세금 내는 그런 격차가 오이시디 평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punishment를 하는 거예요. 독신한테. 근데 우리나라는 차이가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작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여성이 타셨고요. 그분이 이제 클라우디아 골딘이라는 이런 분인데 그분이 한, 어, 그 평생의 업적이 이거예요. 왜, 에, 왜 이렇게, 이렇게 성별 임금 격차가 많고 그 다음에 여성들의 경제활동하고 이 출산율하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해요. 출산과, 어, 그, 그 다음에 일을 하는 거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선택할 수 있을 만큼 과학도 많이 좋아졌고 사회적 환경도 좋아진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 다섯 개의 코호트가 한 번에 한, 하나에 존재하고 있어요. 굉장히 어렵겠다, 풀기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수도권 집중이 세계 최대다. 그 우리는 뭐 다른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매우 낮잖아요. 있어도. 그렇죠? 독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거점 도시가 소위 말하는 메가시티가 여러 개 있고 이런데 우리는 그냥 서울로 다 모여 있는 그런 상태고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노무현 정부부터 여기 일 차 균형발전 오 개년 계획을 세워가지고 사 차까지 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거는 수도권하고 비수도권의 불평등이고요. 이거는 이제 비수도권 내 불평등이에요. 비수도권 내 불평등은 줄었지만 거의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불평등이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한국은 인구 문제에서 어떤 현실을 마주봐야 될 것인가 라는 얘기를 잠깐 드리면 다양한 문제들이 증폭이 되고 있어요. 어, 이 문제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게 이 문제가 저, 결코 정치인들이 다루기에 좋은 문제가 아니에요. 매우 패러다임 shift 아주 심각한 문제거든요. 다 바꿔야 되는 문제예요. 구조 전체를 다 뜯어 고쳐야 되는. 왜 그런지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The End of World is Just Beginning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인구 문제가 로 인해서 세, 세계 문제가 지금 생각, 생각보다 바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국은 이제 세계랑 인구 감소 문제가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거기에 이제 최첨단에 서 있다. 어. 그래서 한국이 그 과정 자체를 대표하는 그런 사례다라 얘기를 하면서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슈링킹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다 어, 각박하고 각자 도생의 시대고요. 그 힘들어요, 지금 다. 이제 앞으로 그런 세가 계속 올 겁니다. 그래서 갈등이 계속 일어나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뭐 이걸 줄여서 글로벌 복합 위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복합적인 모든 게 지금 인구 문제, 위, 에너지 문제 이런 게 다 합친 그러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리고 끝에 이렇게 써놨어요, 이 사람이. 한국이 이러한 그 지금 글로벌리 진행되고 있는 어, 탈세계화와 이런 여러의 걸 헤쳐나갈 창의력과 기술의 집요함과 불굴의 의지를 갖춘 국민이다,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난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진짜 저는 진짜 암울해 보이거든요. 진짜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우리나라에서 주목해야 할 현실 중에 하나는 한국 사람들, 한국 특히 청년들이 그 가족과 결혼에 대한 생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십 년 사이에 이렇게 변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예. 더군다나 결혼에 대한 그 생각이 이십, 요즘 그 이십 대, 삼십 대는요, 어, 이 특히나 여성 애들이 결혼하고 출산한다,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의 생존을 위협하는 위험한 사건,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남자가 이제 노동 중심의 생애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돈을 벌면 여성은 가족을 꾸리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가자 이랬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고 남성 여성 할 거 없이 같이 가져가는, 그러니까 성구별이 없이 이게 보편화됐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결혼 정책과 만혼 정책에 대한 그 정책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결혼이 아니에요. 얘네들이 애들이 뭐 인터넷에 있는데 성공하거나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면 땡땡을 택할 것이다. 남자는 아, 난 결혼할까? 칠십육 퍼센트. 여자의 육십칠 퍼센트는 난 결혼 안 할 거야. 내가 경제적 능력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어, 결혼 장려 정책을 써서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굉장한 우려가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비혼 출산에 대한 시선이에요. 아직도 합법화, 합법화는 돼 있어요. 사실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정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한국 그 산부인과 협회에서 그 부분을 내부 윤리 규정으로 안 하고 있어요. 세대별로도 다 다른 생각을 갖고, 굉장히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 그 입양에 대한 생각도 연령별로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런 미혼모나 이런 거에 대한 거에서 비혼율은 이미 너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어 근데 정부 아직도 결혼 장려책, 뭐 지자체 보면은 뭐 결혼하려고 쭉 뭐 물론 그런 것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직도 우리나라의 그 대책은 어 결혼 장려책에 머물러 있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저소득층에 대한 미혼 어, 뭐에 대한 중심의 지원 대책을 가지, 아직도 가져가고 있는 그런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아까 사유리 말한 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제 해결이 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너 그런데, 어, 너, 네가 결혼 안 하는 건 알겠어. 네 마음이. 그러나 너 근데 결혼, 애는 몇 명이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네가 만약에 된다면. 그러면 다 뭐라 그러냐면 다 두 명 이상이라고 얘기해요. 어, 적어도 이건 아직 모든 저기 그 설문조사에서 일관성 있게 나오는 건데 적어도, 어, 두 명 이상의 자녀는 갖는 것이 좋겠다. 여건만 허락되면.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천육 년, 오 년도에. 그래서 거기에 보면 결혼과 출산은 국민의 책무라고 돼 있어요. 난 그 attitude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왜 책무입니까? 권리라고 생각해요. 난 거기서부터 지금 정부의 대책이 삐뚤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식이 빠르게 바꾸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대안을 갖고 있지 않아요. 이 젊은 애들이 주장하는 것이 누구랑 같이 사는 걸 싫다는 게 아니에요. 다양한 그러한 삶을 할 수 있게끔 해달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가정 기본 계획이라는 걸 또 했는데 건강 가정이라는 걸 붙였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 정상 가정만 케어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미 세상은 그렇지 않은 세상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어, 이미 가족이 아닌데 모여 사는 가구가 오십만 가구를 넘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그러니까 가구원 수로 하면 백만이 넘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 점 일 명이 한 가족이, 어, 가구가니까. 그래서 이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출산 문제 정책이 인기가 없는 거예요. 매우 느낀 것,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여성과 남성이 그 결혼과 출산에 대한 생각이 너무 달라요. 달라도 어느 정도 다르냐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요. 또 하나 연령별로 너무 달라요. 삼십 대가 가장 싫어해요. 십 대는 좀 낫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소득별, 계층별 이 차이가 무지하게 커요. 그리고, 어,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지방소멸 이런 문제 때문에 사회보장 시스템도, 어, 지금 째깍째깍 다 오고 있어요. 이를테면 건강보험 같은 건 이천이십팔 년에, 그리고 사, 그 국민연금 이천오십오 년에, 그 다음에 이제 빈집에 대한 거 한 십삼만 호가 나왔어요. 마지막으로는 이민, 이민에 대한 건데 이거 손도 못 대고 있어요. 이번에 이제 그 양당이 총선 공약으로 인구부를 만들겠다. 그러면 그 안에 필히 외국인 인력에 대한 거는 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대안이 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인간, 그러니까 동, 인간도 동물이잖아요. 당연히, 어, 생존 본능이 있고 종족 보존의 본능이 있어요. 지금은 어떤 상태냐? 생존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종족 그 보존의 본능을 누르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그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왜? 여러 이유로 힘들어요. 예. 그래서, 어, 저는, 어, 이 종합적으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왜 이렇게 저는 그래서 국가 비상사태 선언이라도 해야 된다. 왜? 왜냐하면 요걸, 요게 골든타임이 오 년 반에서 칠 년밖에 안 남았어요. 이게 지금 뭐냐면 출생아 수거든요. 이렇게 하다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여기서 반대로 확 올라가는 게 뭐가 있냐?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이에요.
육, 이게 육십만 명, 칠십만 명 태어난 부모의 마지막 세대예요. 이게 아무리 저출산 정책 돈을 뭐 일억 원이나 십억씩 때려 부어도 여성, 애를 낳을 여성이 적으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아, 골드, 마지막 골든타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저, 그럼 정부가 뭐 했냐? 제가 볼 때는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해서 물론 뭐 떨어지는 것도 많고 그런 것만 보여주기 얘기를 하지만 따라가는 형태로 많이는 했어요. 근데 너무 사회가 빨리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정부가 혼자 해서는 안 되겠다. 민간에서 뭔가 마중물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저는 이제 가장 큰 원칙은 그나마 아까 우리나라가 전 세계랑 다른 것 중에 여성 인력 활용을 너무 안 하고 있잖아요. 여성 인력 활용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지금 정년이 오이시디 국가는 다 없어요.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랑 일본밖에 없는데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본은 이미 어, 이걸, 이거를 거의 폐지하다시피 해서 고령자 대응 계획이란 걸 마련해가지고요. 그냥 쓰기로 했어요. 기업의 부담도 떨어뜨려 주면서 갈 수 있는 길이 저는 있다고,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를 외국인 인력으로 체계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우리가 꼭 해야 되고, 어, 그래서, 어, 뭐, 여러, 여러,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여성 경제활동률을 높이는 일이 중요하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여성들이 나가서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나온 여러 정책을 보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육아휴직 기간을 늘려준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인터뷰를 해보면 그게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차라리 그냥 flexible한 타임제를 한다거나 재택근무를 하게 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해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어, 한 거죠. 어, 정년 연장은 없애거나 빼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 셋째는 그 다음에 이민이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 아시다시피 어, 외국 인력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지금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어, 전체 인구의 외, 외국인인데 와서 보통 이제 뭐 그 정해줍니다. 어, 노동, 우리나라 지금 열일곱 개 나라에서 할 수 있는 업종이 정해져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 그 외국, 외국인 인력 들어온 것 중에 전문적인 외국인 인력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그, 저, 제대로 인력을 쓰지 않고 있어요. 어. 이제 오이시디에서 이민의 매력도라는 걸 계산을 해요. 이런 그 계층별로. 그런데 전문 인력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절대 매력적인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지금 최저임금제를 제-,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그 싸-, 싼 노동력에 대한 것만 있고 그런 건 아닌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지탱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은 일본에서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까 비, 제가 일부러 보여드린 것 중에 하나, 비혼 출산. 응?
어, 다행히도 바로 한 두 달 전에 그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국민 상대로 비혼 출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결혼을 전제로 한 비혼 출산이나 비-, 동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걸로 바뀌고 있긴 해요. 근데 아직, 어, 음, 법이 따라갈 수가 없어서 그래서, 어, 아이 중심의 체계로 정상가정 중심이 아니라 라고 바뀌면, 생각을 바꾸면 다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 경제적 어려움이나 청년들의 그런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노동시장에 대한 게 제일 많이 바뀌어야 돼요. 네. 거기에 핵심이 뭐냐? 결국은 일가정 양립이에요. 어, 그래서 일과 가정을 같이 하게 해줘야 되고 각 부처, 법무부, 교육부, 그, 그, 국토교통부 다 바꿔야 돼요. 지금 이거. 이게 다 바꿔야 될 것들이에요. 법도 바꿔야 되고요. 이미 이천십일 년도부터 우리가 downsizing 하는 그런 그 사회로 가고 있어요. 경제나 제도가. 그럼 법도 다 바뀌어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들이 다 뭡니까? 무슨 진흥법, 무슨 확대법 이런 거잖아요. 일으키는 거잖아요. 줄이는 법으로 다 바꿔야 되는 거죠. 이게, 이게 보-, 보통 일은 아닌 거죠. 근데 가야 돼요. 고소득, 그 다음에 고학력, 자, 집안에 뭐가 있는 애들, 이런 사람들만 혜택을 보고 계속 그 문제가 있는 그러한 그 저소득층, 뭐 저학력, 여성 이런 쪽은 계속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회가 얼마나 불안해지겠습니까? 저의 이 결, 마지막 결론인데요. 장기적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파격적으로 해야 되고 획기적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집중적으로. 어, 인구 위기 대응 특별회계 가야 됩니다. 우리 옛날에 양곡회계, 양곡특별회계, 철도특별회계 했거든요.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목적세도 걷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가야 되고, 이게 뭐 정부 혼자 잘하네 마네 팔짱 끼고 볼 일이 아니고요. 정부, 기업, 뭐 종교계 다 해야 됩니다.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백만 원씩 애 하나당 십팔 세까지 쭉 준다. 그리고 지-, 그 저 집은 그 임대주택을 공짜로 주겠다. 라고 하면 애를 낳지 않을까. 그리고 그거 할 수 있는 정도의 재원은 마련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제 생각입니다. 제, 제 대안입니다. 예, 고맙습니다.